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 다룰 개념은 좀 전에 확인하신 것처럼 제곱수로 만들기입니다. 사실 이 개념은 원래 소개하려고 한 건 아니에요. 그런데 어 거의 모든 시험 문제에서 한 번씩은 다루니까 이걸 빼먹기도 그렇고 해서 이제 다루게 되는데요. 어, 여러분들은 이 과정에서 어떤 지수가 바뀌는 원리, 그런 어떤 연산을 하면 지수가 바뀌는지 이 원리를 이해하였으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에 우리가 어떤 수를 곱하거나 어떤 수로 나누어서 제곱수로 만드는 방법, 사실 이걸 익히는 건데요. 이 방법을 익혔으면 좋겠습니다. 관련 개념은 거듭제곱과 소인수 분해입니다. 소인수 분해가 뭐였나요? 소인수 분해란 일보다 큰 자연수를 그 수의 소인수만의 곱으로 나타낸 것이었어요. 자, 소인수 분해를 하면 그 수의 정체를 어느 정도 파악할 수 있는 거예요. 자, 그리고 또 뭐 있었죠? 거듭제곱 있었어요. 거듭제곱. 거듭제곱은 뭐였나요? 같은 수를 여러 번 반복해서 곱한 것이에요. 우리 사용했던 용어가 밑과 지수가 있었죠. 자, 밑과 지수 다시 한번 확인해 볼까요? 밑, 밑을 보면 당연히 아래쪽에 있는 거겠죠. 이가 밑이에요. 밑은 뭘 나타내나요? 곱하는 수를 나타냅니다. 그죠? 자, 이가 밑이고요. 그리고 지수는 뭐죠? 네, 곱한 횟수를 가리키는 숫자입니다. 이의 세제곱이니까 이를 세 번 곱했다. 그러니까 이 곱하기 이 곱하기 이다. 이 이의 세제곱이란 표현을 보고 아, 이것은 이 곱하기 이 곱하기 이구나, 이렇게 받아들이면 되는 겁니다. 이의 제곱은 뭐죠? 이 곱하기 이. 그러니까 이를 두 번 곱한 거예요. 그럼 이의 세제곱은 뭘까요? 이 곱하기 이 곱하기 이. 이를 세 번 곱했죠. 이의 네제곱은 뭐죠? 이 곱하기 이 곱하기 이 곱하기 이. 이를 네 번 곱했어요. 이의 세제곱을 이의 네제곱으로 바꾸려면 필요한 연산은 뭘까요? 이를 세 번 곱한 것을 이를 네 번 곱한 것으로 바꾸려면 결국 이를 한 번만 더 곱해주면 되겠지요? 따라서 필요한 연산은 뭘까요? 이를 한 번 더 곱해주면 되는 거예요. 그럼 이의 세제곱을 이의 제곱으로, 이번엔 지수가 하나 더 작아졌죠. 이의 세제곱을 세 번 곱해진 것, 이것을 두 번 곱한 것으로 바꾸려면 어떻게 하면 될까요? 그렇습니다. 바로 나누기 이죠. 이 곱하기 이 곱하기 이, 이것을 이로 나눠주면 어떻게 되죠? 남는 것은 이 곱하기 이, 이를 두 번 곱한 것만 남게 되겠죠. 분수 한번 생각해 봅시다. 어떻게? 이 곱하기 그러면 어떻게 되나요? 이때 약분할 수 있는 거겠죠? 같은 수 이를 약분하게 되면 남는 거 이 곱하기 이. 그러니까 이를 세 번 곱한 것을 이로 나눠주게 되면은 남는 것은 이 곱하기 이 이렇게 된다. 지금 여기서 이해하셔야 할 것은 곱하는 연산은 지수를 더 크게 만들어준다. 나누는 연산은 지수를 더 작게 만들어준다. 곱하기 이를 한 번 해주면 지수가 일만큼 더 커지고, 곱하기 이를 두 번 해주면 어떻게 되겠어요? 지수가 이만큼 더 커지겠죠. 나누기 이를 하면 어떻게 될까요? 지수가 일만큼 작아지고 나누기 이를 한 번 더 하게 되면, 두 번 하게 되면 어떻게 되죠? 지수가 이만큼 작아진다. 그죠? 이렇게 우리가 이해할 수 있겠습니다. 제곱수가 어떤 특징을 가지고 있는지 한번 살펴봅시다. 소수가 아닌 수 한번 살펴봅시다. 이 제곱수들의 특징을 보면 소인수 분해한 결과에서 지수가 이의 네 제곱 사 짝수이죠. 자, 육의 제곱, 이의 제곱 곱하기 삼의 제곱 다 지수가 이, 이 짝수입니다. 짝수예요. 팔의 제곱도 볼까요? 팔의 제곱 이의 육 제곱이죠. 이의 육 제곱이니까 지수가 육으로 짝수입니다. 구의 제곱 삼의 네 제곱이에요. 삼의 네 제곱 역시 지수가 짝수이고요. 십의 제곱 소인수 분해 해보니까 이의 제곱 곱하기 오의 제곱 역시 지수가 짝수예요. 십이의 제곱 이걸 해보니까 이의 네 제곱 곱하기 삼의 제곱 다 지수가 모두 짝수입니다. 그러니까 제곱수라는 것은 소인수 분해하게 되면은 우리가 어떤 특징을 볼 수 있다? 지수가 모두 짝수이더라. 그러면 어떤 문제 제기를 할 수 있느냐 하면은 어떤 수를 줘요. 이 수를 준 다음에 이 수에 특정한 수를 곱해가지고 제곱수로 만들래요. 자, 그럼 제곱수로 만드는 한번 생각해 봅시다. 어떤 문제를 생각할 수 있냐면, 예를 들어서 이십사라는 수가 있는데 이십사는 이의 세제곱 곱하기 삼이에요. 그죠? 팔 곱하기 삼이니까 팔은 이의 세제곱이잖아요. 자, 소인수 분해하면 이십사는 이의 세제곱 곱하기 삼인데 이렇게 보면은 지수가 어떻게 되죠? 이의 세제곱이니까 지수 삼은 홀수잖아요. 삼의 일 제곱이니까 일은 홀수잖아요. 다 이거 홀수 홀수네요. 지수가. 어떤 수를 곱하거나 어떤 수로 나누어 일이 아닌 제곱수로 만들어 보자 이렇게 이야기했어요. 어떤 수를 곱해서 제곱수로 만드는 경우를 생각해 봅시다. 그럼 제곱수로 만들기 위해서는 곱하는 거잖아요. 곱하면 커지는 거니까 이의 세제곱이 아니라 이의 네 제곱, 이의 육 제곱, 이의 팔 제곱 이런 경우를 생각해야 되겠죠. 삼도 마찬가지예요. 삼의 일 제곱이 아니라 삼의 이 제곱이 되고 삼의 네 제곱이 되고 삼의 육 제곱이 되고 이런 식이 돼야 되겠죠. 결국 우리가 이의 세제곱 곱하기 삼의 일 제곱이 어떤 수를 곱했을 때 결과적으로는 이의 지수는 사, 육, 팔 이런 수가 올 수 있고요. 삼의 지수로는 삼의 이 제곱, 삼의 네 제곱, 삼의 육 제곱 이런 수들이 올 수 있겠죠. 결국 반드시 곱해야 하는 수는 뭐냐면은 이는 반드시 한번 곱해줘야 되겠죠. 그래야 이의 네 제곱이 되니까. 그리고 삼도 한번 반드시 곱해줘야 돼요. 그래야 삼의 제곱이 되니까. 그래서 반드시 곱해줘야 하는 수는 뭐죠? 이 곱하기 삼이에요. 이 곱하기 삼은 반드시 곱해줘야 하는 수고, 다른 자연수의 제곱. 결국 우리가 이십사에 이와 삼을 곱하고 자연수, 어떤 자연수의 제곱을 곱하면은 우리가 원하는 어떤 제곱수가 만들어진다. 이렇게 이, 이야기할 수 있겠죠. 그러면 이십사에 이 곱하기 삼 곱하기 어떤 자연수의 제곱을 해봅시다. 그럼 어떤 게 있을까요? 처음부터 생각한다면 이 곱하기 삼 곱하기 자연수 일의 제곱을 생각할 수 있겠죠. 일의 제곱은 일이니까 결국 이 곱하기 삼, 육을 곱하는 거겠죠. 자, 그래서 이십사에 우리가 육을 곱하면 어떻게 된다? 우리가 원하는 자연수, 사실은 백사십사가 되겠죠. 백사십사는 십이의 제곱이니까 우리가 어떤 자연수, 자연수의 제곱이 돼서 제곱수가 된 거예요. 이런 식으로 우리가 문제를 줄 수 있다는 거예요. 이제 실제 문제를 통해서 어떤 식으로 다뤄지는지 한번 확인해 봅시다. 육십에 가장 작은 자연수 A를 곱해서 어떤 자연수 B의 제곱이 되도록 할 때 A 더하기 B의 값을 구하시오 했네요. 가장 작은 자연수 A와 어떤 자연수 B, 이걸 갖다 구하는 문제입니다. 그렇죠? 자, 그러면 육십에, 육십에 어떤 수를 곱한다 이렇게 생각하니까 육십이라는 수를 먼저 소인수 분해하면은 사 곱하기 십오니까 육십은 사는 이의 제곱이잖아요. 그 이의 제곱 곱하기 십오는 삼 곱하기 오죠. 그래서 이의 제곱 곱하기 삼 곱하기 오 이렇게 소인수 분해할 수 있어요. 육십은. 자, 이의 제곱 곱하기 삼 곱하기 오. 지수가 홀수인 것을 살펴보니까 삼의 지수가 일로서 일이 되어서 홀수이고 오의 지수도 일이어서 홀수잖아요. 그러면 반드시 곱해야 하는 수는 뭘까요? 삼 곱해야 되죠. 그리고 반드시 곱해야 하는 수 뭐죠? 오 곱해야 되고요. 삼 곱하기 오 곱하기 자연수의 제곱꼴을 우리가 곱해줬을 때 제곱수가 됩니다. 그래서 곱할 수 있는 수는 뭐다? 삼 곱하기 오 곱하기 일의 제곱, 그리고 삼 곱하기 오 곱하기 일의 제곱인데 이때 삼 곱하기 오 곱하기 이의 제곱도 곱할 수 있고 삼 곱하기 오 곱하기 삼의 제곱도 곱하고, 곱할 수 있고 뭐 이런 식으로 계속 곱할 수, 곱할 수 있는 수는 굉장히 많아요. 그런데 뭘 어떤 수를 곱하라고 했죠? 가장 작은 자연수를 곱하, 곱한다고 했으니까 곱할 수 있는 우리가 구하려고 하는 수 A는 바로 어떤 수가 되겠죠? 삼 곱하기 오 곱하기 일의 제곱이 구하고, 구하려고 하는 A가 되겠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겠죠. 우리가 육십에 이, 삼 곱하기 오 곱하기 일의 제곱을 곱하면 어떻게, 결과적으로는 이의 제곱 곱하기 삼의 제곱 곱하기 오의 제곱이 됩니다. 이 수는 구백이에요. 구백은 삼십의 제곱이잖아요. 따라서 자연수 B의 제곱이 된다 이렇게 했으니까 B가 얼마다? 삼십의 제곱이니까 B는 삼십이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겠죠. 우리가 구하려고 하는 수는 어떻게 되죠? A는 십오가 되고요. 그리고 B는 삼십이 됩니다. A 더하기 B의 값을 구하는 문제니까 십오 더하기 삼십에서 그렇죠? 답은 사십오 이렇게 구할 수 있겠죠. 소인수 분해라는 우리 단원을 공부하고 있잖아요. 소인수 분해라는 단원. 이 소인수 분해를 하기 위해서 우리가 소수라는 개념을 배웠죠. 그리고 거듭제곱, 오늘 조금, 오늘도 다뤘죠. 거듭제곱. 자, 했고요. 그래서 소인수 분해를 통해서 우리가 이제 문제를 해결해야 하는데, 소인수 분해는 문제를 해결하는 도구였잖아요. 그래서 어떤 문제를 해결하느냐? 바로 오늘 다뤘던 제곱수로 만들기. 지금까지 언급하지 않았던 내용이지만은 그래도 시험에는 꼭 한 문제 정도는 나오니까 이런 문제를 만났을 때 어떻게 해결하는지 그 원리를 잘 알고 있는 것이 중요하겠죠. 어떤 수를 곱하거나 어떤 수를 나눌 때 지수가 바뀐다는 거죠. 곱하면 지수가 늘어나고 커지고 나누면 지수가 작아진다. 이 원리를 알고 있었으면 좋겠다 이거예요. 이것이 나중에는 우리가 지수 법칙 이걸로 정리가 되는 거예요. 그리고 고등학교에서는 지, 지수 함수라는 굉장히 큰 개념으로 다뤄지게 되는 거예요. 소인수분해보다 훨씬 더 큰 어떤 단원이 되는데, 그래서 우리가 이런 부분에서 지금 어떤 출발점이니까 이런 내용들 잘 이해하고 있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자, 그리고 소인수 분해를 통해서 우리가 어떤 거 할 수 있다 그랬죠? 약수와 그 개수를 구한다고 했어요. 다음에 이 내용을 다루겠죠? 그리고 최대 공약수 구할 수 있고요. 그리고 또 최소 공배수 구할 수 있어요. 자, 이런 것들은 다음에 차례차례로 다뤄보겠습니다. 여러분, 다음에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